뭐야? 이로치? 이로치 질뻑이 잡아보자, 한번. 먼저, 레벨 똑같진 않네. 질뻑이, 최면술. 얘에서 바로, 몬스터볼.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바로 잡았고, 여기 이건 돈을, 뭐야? 여기 방울탑? 그러니까 얘 위에 세 개가 있어요. 먼저 엔테이, 스이쿤, 라이코가 있는데, 다 가져가면 되는 건가? 모르겠다. 일단은 먼저 좋은 것만 가지고 싶은 거 먼저. 스이쿤 PC에 보내줬다. 에이스번은 PC에 보내줬다. 뭐야? 엔테이는 PC로 보내줬다. 뭐죠? 질뻑이에다가 스이쿤, 에이스번 왜 있지? 어쨌든 다 이로치네요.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엔테이, 라이코, 스이쿤을 쓰고 위에서 세격 치는 창파나이트를 빼보자. 잠깐만. PC. 다이아몬드 블럭은 지금 필요 있지. 아무도 몰라야 돼, 지금 이거. 됐어. 27개 구해봤다. 튀어. 스이쿤. 오, 스이쿤 멋지다. 안 보이네. 라이코. 그렇지, 이게 라이코지.
이렇게 빨리 달릴 수 있는데, 오, 마을이다. 얘 가면서 기술을 한번 봅시다. 제가 스이쿤은 외적으로 가장 좋아하고 기술적으로는 라이코를 가장 좋아해요. 그래서 라이코가 뭔가 기대가 되긴 한데 기술 안 좋으면 할아버지 만나야죠 뭐. 털었나? 안 털었네. 어우, 좋아라. 얘 퀵볼이 많네. 여기는 어디지? 여기는 어디요? 몬스터 볼이요. 프레셔스 볼을 내가 있었나? 다크볼. 어쨌든 거래인 왜 있어? 어쨌든 기술 한번 봅시다. 엔테이 먼저. 기술 분화 좋고요. 안 좋고 안 좋고 안 좋아. 오케이. 안 좋아요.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스이쿤이 가장 좋다. 한 이렇게 하고요. 스이쿤이 깨물어 부수기 같은 거 있었으면 좋았겠죠. 더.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시카이죠. 할아버지. 엔테이 4배군요. 가자. 회오리 불꽃. 약해.
아, 맞다. 여기 온 김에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그쪽으로 가자. 스이쿤! 안 보여. 안 보여. 라이코 가자. 라이코. 체육관? 아, 멋이라 하네요. 여기 상록체육관인데? 뭐야? 항복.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그치. 가자. 어디서 감히. 아, 당신은 에레브? 칠게요. 하, 이게 바로 마법. 자, 이제 여기 있는 주피썬더를 쓰러뜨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스이쿤! 뭐야? 스이쿤 가자. 스이쿤? 뭐야? 동상인가?
오, 안전. 그러면 루카리오를 쓰러뜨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가자, 스이쿤. 신통력. 얼음 없니. 신통력. 한 번만 버텨. 미러 코트. 그렇지, 끝내. 응? 뭐야? 신통력. 바꿔. 라이코. 가자. 스파크. 그렇지. 마비 좋았어요. 스파크. 스파크. 그렇지. 스파크. 스파크. 좋아. 어? 엔테이. 분연. 아니, 분화. 분화. 그렇지. 기습. 조이기 없애주고요. 어? 그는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봤고요. 다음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뭐야? 흑나수? 아니네. 안녕.